코치맨 오라이언 중고 캠핑카인데요. 깨끗하죠?
네.
저희는 이상하게 다 깨끗한 차가 들어오긴 해요.
네.
희한하게.
많이 깨끗합니다.
네, 광택을 다 내두셨어요. 이 앞쪽만 광택이 들어간 게 아니고 뒤쪽 이 캠핑카 공간까지 광택을 다 넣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차량은 십칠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외관 상태가 정말 깔끔한 코치맨 오라이언 캠핑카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국내 또 제너럴 알브이 정식 출고 차량이에요.
네.
그래서 어디서든지 또 에이에스도 받으실 수가 있고, 어차피 유상이긴 하지만 정식 출고 차량이다 라는 점 또 안내해 드립니다.
네. 네. 네.
자, 코치맨 오라이언이고요. 십칠 년식입니다. 그리고, 어, 옵션으로는 도메틱 해리어 에어컨, 그리고 인산철이 천사십 암페어, 천장으로는 맥스팬이 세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카이라이프 위성 안테나, 그리고 블랙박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인버터는 사, 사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주행 충전기 백 암페어, 그리고 이 차량은 또 고가의 옵션이죠. 욕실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는 walk-through 방풍 커튼, 그리고 어, 운전석, 조수석 리무진 시트인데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출입문에는 번호키, 청수는 백삼십 리터, 그리고 블랙 탱크, 그레이 탱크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장으로는 태양광이 삼백 와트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연식에 또 무색할 정도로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기 때문에 이 차량 실내나 실외 어떤 옵션들이 들어가 있고 어떤 상태인지 간단하게 둘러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 소개하기 전에, 어, 먼저 말씀드릴 거는 일반 코치맨 오라이언 이십 씨비랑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욕실 확장을 해 두셨어요.
네.
그래서 샤워실 공간이 조금 더 넓습니다. 세면대도 좀 큰 세면대가 들어갔고요. 그 영상은 실내 안에 들어가서 확인을 시켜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먼저 외부부터 보시게 되면 운전석, 조수석 컨디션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에는 이렇게 리무진 시트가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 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룸미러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가 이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코일 매트가 다 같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컨디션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그래서 고객님들 보시면 그래도 아, 이 사람 참 깨끗하게 차 탔구나 하실 정도로 아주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에 있습니다.
네, 출입문은 뭐 번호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즘에는 국내 모터홈도 외부 티비가 있지만 처음에는 국내에서 제작한 모터홈들은 어, 외부 티비가 없었죠. 네, 그때 당시 굉장한 그 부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도 뭐 티비도 있지만 스피커까지 달려 있어요.
후면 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이 차량은 물탱크는 사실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요. 백삼십 리터 순정 물탱크가 설치가 되어 있고, 반대로 물탱크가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서비스도 공간이 상당히 큽니다. 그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이제 오라이언 이제 미국식 캠핑카는 사실 단열이 좀 춥긴 합니다.
음. 네네.
그래서 이제 고객님이 이렇게 다 단열재를 다 뺑 천장까지 다 둘러놨어요. 그래서 좀 더 보온이 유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캠핑카 보시면서 아, 나는 어, 청소가 좀 더 필요한데 가능합니다, 여러분. 저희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카라반하우스에서는 캠핑카에 대한 모든 옵션이 추가 장착이 가능하고 모든 캠핑카의 에이에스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쪽 근처에 지나다니시면서 차에 문제가 있으시면 가지고 오십시오. 네. 바로 고쳐드리겠습니다.
후면에도 이쪽 열어가지고 바퀴, 뭐, 짐 넣었다 뺐다 하실 수가 있고요. 또 견인장치 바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기 작업만 하시고 히치만 넣으시면 또 뒤에 어떤 보트라든가 또 사발이 끌고 다니실 수가 있을 정도의 견인장치가 장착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네. 여기서 잠깐 또 이 견인고리도 저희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카라반하우스에서 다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내용도 참고해 주십시오.
예, 그렇죠.
이 뒤쪽 공간이 어, 그레이 탱크와 블랙 탱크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그레이 탱크는 샤워한 물 그리고 설거지한 물들을 빼는 공간이고요. 블랙 탱크는 대소변, 네, 이렇게 본 일들을 어, 빼내는 건데 블랙 탱크가 이게 한 백 리터 들어가 있죠.
그렇죠.
네, 굉장히 많은 용량 대소변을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다 드세요, 냄새를.
비우, 비우고 오셨겠죠?
네, 비우, 비우고 오셨겠죠?
<laughs> 갑자기 드는 생각이네.
네. 아, 안 비우고 오셨으면은 예, 저희 그 주 대표님이 예, 버려주실 겁니다.
반품시킵니다. 반품시켜.
<laughs>
자, 그리고 이쪽으로도 뭐 서비스 도어, 그리고 이쪽으로는 발전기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로는 이렇게 대형 창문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 아주 좋다. 그리고 썬팅까지 기본으로 창문에 썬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프라이버시 기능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지금 히터를 아, 아, 가동시키셨어요?
지금 보일러 한번 돌려봤어요. 얼마나 작동되는지.
어, 네네네.
뭐 보일러, 보일러는 아니 히터죠. 트루마 히터 내장이 되어 있으니까 또 지금 보일러 다 정상 작동하기 때문에 겨울철 쓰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히터죠? 네. 음. 네, 이 정도 연식이면은 외관에 보면 뭐 스크래치가 났거나 어, 이런 그 데칼들이 좀 뜨거나 벗겨지거나 찢어지거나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캠핑카는 어, 데칼도 그냥 원형 그대로 살아 있고요.
예. 그리고 사실 이 차량들, 특히 이 연식의 차량들이 빛이 많이 발해서 많이 광이 없어져 버립니다.
네. 음.
대부분이.
음, 아.
근데 광이 아직도 많이 살아있다.
네네. 광택을 내서 그렇겠죠.
그래서 저희가 사실 오케이를 했어요.
네. <laughs> 예, 예, 그렇죠.
몇 개 주세요. 이건 팔 수 있습니다.
예.
광이 살아있다.
저는 이 차에, 이 차량을 보자마자 어, 너무 깨끗해가지고 제가 차주님한테 직접 연락드려서 저희한테 위탁 요청을 좀 드렸었죠.
예.
네.
자, 그러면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코치맨 오라이언의 장점, 이 walk-through가 된다라는, 어, 그러한 장점이 있겠죠. 테이블은 무빙 테이블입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셨다가 운전하시고 동승석에 타신 분도 편안하게 walk-through를 이용해서 캠핑카 실내 공간에 이렇게 오는데요. 거실에 있는 소파 커버를 다 바꾸셨어요. 차주님께서. 색깔이 베이지 색깔로 변경을 하셨는데, 원래 그 순정 소파들은 굉장히 촌스럽습니다. 미국식이.
칙칙하죠.
예, 좀 많이 칙칙해요. 그래서 소파의 색상을 화사하게 하면서 전체적인 모습을, 어, 그나마 좀 화사하게 좀 잡으신 것 같고요. 천장에 보면 이제 벙커 침대입니다. 이게 추락 방지 네트인데, 벙커 침대에서는 성인 두 분까지는 주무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뭐 저는 그냥 한 사람만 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굳이 여기 그냥 거실 공간을 변환해서 더 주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대체적으로 그래요. 그 가족분들은 뒤쪽에 그 와이프하고 자녀분들하고 이제 주무시고, 남편분들이 거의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시더라고요.
그렇죠. 제가 그렇게 살고 있죠.
예, 여기서 올라 <laughs> 여기서 올라가면서 이쪽 티비를 이용을 해서 예, 티비 시청을 하시죠. 나만의 공간을 만드는 거죠. 예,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는 코치맨 오라이언 이십 씨비고요. 자, 주방 공간 잠깐 보여드릴까요? 자, 주방 공간에 일단은 어, 이 구 가스 버너가 있는데, 자, 지금 사용감은 좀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뭐 이물질이라든지 이런 건 없고요. 깨끗하게 사용을 좀 하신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조 선반, 예, 주방이 작으면 보조 선반을 이용을 해서 많은 조리들을 하실 수 있고요. 미국식 모터홈의 장점은 또 이런 게 있죠. 여기 후드에 조명과 팬이 되어 있습니다. 예. 소리가 조금, 예, 살아있네요.
살아있네.
<laughs> 소리가 좀 시끄럽긴 하지만, 어, 저도 지금 미국식 캠핑카를 타고 있는데요. 이 후드가 있으니까, 어, 차 안에서 음식을 해 먹을 때 음식 냄새를 바로바로 이게 빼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러한 장점이 있고요. 어, 전자레인지는 미국식 전자레인지, 미국 감성을 그대로 살려둬서, 어, 전자레인지가 되어 있고요. 많은 상부장, 그리고 이쪽에도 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장이 이렇게 아직 뭐 세차는 해두지 않았기 때문에, 예, 하부에도 수납 공간이 꽤나 많습니다.
네, 많아요.
네, 이렇게. 네. 가구는 약간 투박한 느낌이 있어요. 예, 미국식 모터홈들이 약간 투박하게 만들지만, 어, 사용자를 위한 옵션들이 좀 많이 있죠.
그렇죠.
네.
지금 에어컨 같은 경우는 도메틱 해리어 에어컨이 천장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또 제일 아주 고가의 에어컨이죠. 도메틱 해리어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 옆으로는 도메틱 쓰리웨이 냉장고, 이게 아마 이백이십, 삼십 리터 정도 될 거예요. 엄청나게 크고 엄청나게 크고 넓은, 그리고 안에 아직 이 정도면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는 도메틱 쓰리웨이 냉장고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안에 좀, 네, 보여주세요. 안에 냉장고 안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옷장이 있어요. 옷장은 이쪽에 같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옷장이 큽니다. 그리고 서랍장도 아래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그래서 보다 많은 옷들 그리고 이불을 많이 넣으실 수가 있어요. 이 오라이언의 메인 침실입니다. 메인 침실 상단으로는 맥스팬, 뭐 거실에도 맥스팬 있지만 이쪽에도 맥스팬이 있어요. 맥스팬 설치되어 있고, 성인 두 명이 혹은 아이 한 명, 성인 한 명이 누워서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메인 침실. 근데 이 매트리스가 엄청 원래 편하거든요.
네.
예, 말하자면 거의, 아니요, 바꾼 거 아니에요.
바꾸셨네요.
원래 오라이언에는 들어가 있어요. Made in Italy. 근데 엄청 그 우리 막 메모리 폼이라고 하죠.
음, 메모리 폼? 예.
근데 진짜 편하게 저도 잤었는데 진짜 편하게, 편하게 쓸 수 있는 이렇게 매트리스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다.
네. 음, 침대 공간이 꽤나 넓네요.
네.
주 대표 잠깐만 좀 누워 보실래요? 공간이 꽤나 넓네.
네, 공간 의외로 넓어요.
예. 자, 이렇게 누워보면, 예, 이렇게 눕습니다, 여러분. 예.
편안하죠?
예, 좀 이렇게, 예, 예, 편해요.
근데 매트리스 진짜 편하죠? 네.
이, 요게 좀 불편해. 아니, 이거 손을 좀 부드럽게 이렇게 해야지. 이걸 무슨 헤드락을 해.
근데 진짜 편하고 좋네요.
네. 예, 어, 좋습니다.
예. 그리고 매트리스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음.
깨끗하고 어디 뭐 이염 같은 거 없으니까 편하게 쓸 수 있고.
네. 아, 어, 그런, 아, 이렇게 일어나니까 체형에 맞게 쏙 들어가는구나, 엉덩이로.
그리고 여기 보면 창문도 상당히 커요.
네.
그래서 이게 뭐 개방감도 좋고, 아무튼 이런 가죽 테두리 상당히 뭐 저는 선호는 하지 않지만 미국식만의 또 어떤 감성.
음. 네, 네. 음. 감성. 요즘에는 좀 보기 드문 감성이기도 해요.
네.
왜냐면 제가 지금 미국식 캠핑카를 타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지금 이게 이 차량이 지금 화장실 맥스팬이 되어 있구나.
네. 네, 화장실도 다 돼 있어요.
이게 그 맥스팬이 화장실에 하나, 침실에 하나, 거실에 하나, 저 벙커도 맥스팬 아닌가요?
그렇죠. 아니요. 벙커 쪽은 그러니까 이 맥스팬이 원래는 순정이 아니고 원래는 환기창인데 맥스팬을 보통 코치맨 오라이언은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는 답니다.
전 아닌가요? 음. 그렇죠. 네. 음.
근데 저쪽 그 벙커 침상에다만 장착을 안 해놨는데 대부분 이렇게 세 개 정도는 장착을 합니다.
야. 음, 음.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 맥스팬이 저는 캠핑카에 세 개나 들어가 있는 캠핑카는 정말 보기 드문데요. 하나는 in을 하고 하나는 아웃을 함으로써 캠핑카 실내 공기가 굉장히 쾌적해집니다.
그렇죠. 특히 어디 산에 갔을 때 아주 좋겠죠.
예. 아, 끝장나죠. 예, 예.
예, 특히 아주 좋습니다. 자, 가, 대망의 화장실 한번, 욕실 한번 보여주십시오.
활용 잘하시면 됩니다. 예. 아. 네, 화장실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면 어? 내가 봤던 코치맨 오라이언 화장실이 아닌데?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 샤워실을 확장을 해뒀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요거를 닫으면, 예, 이렇게 샤워를 할 때 물튀김을 방지할 수 있는 게 되어 있고요. 어, 이게 보니까 옆에도 샤워 커튼에서 물기가 있는 거를 이렇게 좀 닦아주는 것 같아요. 그런 기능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소리가 들어보니까. 안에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이 캠핑카 치고는 캠핑카에서 이 정도 넓은 샤워실은 전 지금 처음 봤습니다.
잠깐만 계셔보세요.
음.
제가 한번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때도 밀어도 되겠다. <laughs> 아니, 공간 이렇게 성인 남자 두 명이 들어와도 엄청나게 넓은 공간을 또 자랑을 합니다.
<laughs> 아, 음, 음,
이 옵션이 아마 저도 이 작업을 했었지만 삼백삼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꽤 비싸요. 음, 네,
고객님한테 저희가 청구했던 금액이 고가의 욕실 확장까지, 그리고 이렇게 측면까지 아주 깔끔하게 이쪽만 유럽식이다.
음, 네, 다 바꿔두셨네요.
<laughs> 예, 욕실만 유럽식.
음, 그렇네요. 네. 어, 캠핑을 하다 보면 어린 자녀들을 샤워를 시켜야 될 일들이 좀 많지 않습니까? 밖에서 뭐 물놀이도 할 때도 있고, 어, 야외에서 놀다 보면은 그 어린 친구들이 워낙 좀 많이 뛰어놀거든요. 근데 샤워를 시켜야 되는 데 있어서 캠핑카 화장실 샤워실이 워낙 좁다 보니까 좀 불편한 점들이 많았었는데, 여기서는 그냥, 예, 어머니 여기, 여기 서, 서 계시거나 앉아 계시거나 애기해서 샤워를 시켜도 충분한 공간감이 나옵니다. 그리고 변기는 고정식 변기에 블랙 탱크. 블랙 탱크를 사용을 안 해보신 분들은 저거 어디 가서 버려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좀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버릴 데가 꽤나 많더라고요. 그리고 대용량 거의 백 리터 정도의 어, 대소변을 보관할 수 있는 그 대형 똥통까지 <laughs> 되어 있다는 내용, 어, 참고해 주십시오. 어, 연식이 십칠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외관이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하면서 맥스팬이 세 개나 달려 있고 욕실까지 확장을 한, 네, 정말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지금도 인기가 많은 포드 트랜짓 기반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 코치맨 오라이언 이십 씨비 캠핑카를 보셨습니다.
네. 어, 저도 많이 타봤었던 차량인데 실제 이 차량을 보고 좀 놀리긴 했어요. 아, 상태가 일단 너무 좋고 깨끗하다. 저희는 사실 좀 깨끗한 차를 고객님들께 또 보여드리고 또 판매를 하기 위해서 많이 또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네.
마침 또 이 차량 금액도 좋고 그리고 컨디션이 아주 좋기 때문에 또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고객님들, 어, 제가 그리고 우리 밴라이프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뭐 최상의 컨디션 그리고 신차급 하지만 이 차량은 최상의 컨디션 신차급이라기보다는 연식 대비 무색할 정도의 깨끗한 차량이라고 저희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 차량 지금 오라이언 또 캠핑카를 많이 보고 계신 분들은 이 차량 정도 한번 보시고 들러보시고 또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 저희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카라반하우스에 항상 전시 중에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고객님들 마음에 드시는 분들 계시면 빠르게 연락 주시고 또 먼저 찜 하시는 분이 또 바로 좋은 매물 가져가시는 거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자, 지금까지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카라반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전라도 최대 캠핑카 전시장, 신차 중고 캠핑카가 한자리에 쫙. 믿고 맡겨요. 카라반하우스 빠른 판매 오케이, 원스톱 서비스. 개인이 팔기 너무 힘든 캠핑카, 모든 캠핑카 가능한 곳 바로 여기야. 중고든 신차든 뭐든지 다 돼요. 전문가 손에서 확실히 바꿔요. 어떤 캠핑카도 문제 없어. 모든 경쟁비 완료 후 판매 go go. 이제 걱정 말고 달려오세요. 전라도 최대 캠핑카 전시장, 신차 중고 캠핑카가 한자리에 쫙. 구매든 판매든 걱정 끝났어. 광주 카라반 하우스에서 만나.